중대 발표를 합니다. 다이어트 시작합니다. 예. 제가 삼월 달에 삼 주 동안 제가 영상을 안 올렸던 이유가 그 다이어트 때문에 안 올렸어요. 스트레스를 너무 극한으로 받아가지고 안 올렸는데 또 다이어트를 하게 됐습니다. 네. 이번에는 다이어트를 얘가 하나하나 기록을 하려고 합니다. 네. 그리고 전에 제가 구 킬로그램를 뺐거든요. 이십 일 안에. 그것도 후기로 영상을 찍을 겁니다. 네. 어떻게 뺐는지도 다 노하우를 다 전수, 전수, 전수 해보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진짜. 그것도 나중에 올리도록 하고, 이거는 이렇게 중대한 발표다라고 말해주고 싶었고, 네. 이거는 사월입니다. 오늘 사월입니다. 사월, 사월. 며칠인데 말 안 했는지. <laughs> 네. 그 후기는 좀 이것보다는 늦게 올라가요. 왜냐고요? 이 영상부터 빨리 해야 되거든요. 이 후기 영상 아직도 안 찍었어요. 죄송합니다. 근데 영상을 올려야 되니까 다이어트를 한다, 칠 킬로그램를 또 빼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월, 오월 십일에 대회예요. 네, 그때까지 열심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요요가 오겠지만, 아니야, 요요 못해요. 오월 십일까지 또 칠십 킬로그램까지 빼고, 오월 제가 또 졸업사진을 찍어요. 오월 며칠에. 그때까지 또 빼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저를 좀 어때요? 아, 진짜 지금 약간 좀 지금 아마 칠십칠이에요. 칠십칠. 아니, 솔직히 이거 몸무게를 말하는 게 맞아. 왜냐면은 제 친구들이 너무 많이 봐가지고 칠십칠이고, 네, 그렇습니다. 다이어트 하나하나 찍을 거니까 몸, 몸, 인바, 아니, 몸 바디 체크는 따로 할 테니까 오늘은 이렇게 중대한 말씀만 전해드리면서 여기서 마칠게요. 네. 그러면은 안녕. 뭐 좀 재미없었나? 근데 약간 칠 킬로그램를 뺀다는 것 자체가 약간 좀 대단한 컨텐츠가 아닐까. 아, 한 이게 오월? 오월까지 이어질 것 같은데, 영상이. 네, 어쨌든 알리깡. 솔직히 말하면은 이제 플러스로 제가 알리를 샀어요. 근데 그 커뮤니티에 안 올리고 샀단 말이에요. 근데 그 영상 굉장히 별로예요. 음, 그때 텐션도 겁나 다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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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 있고요. 한 개는 그냥 환불했어요. 네, 환불 처리하고 그래가지고 어, 그 영상 약간 망했는데 제가 그 바지를 한번 다시 산다고 했잖아요. 이렇게 생긴 바지를. 그걸 산 바지여가지고 그게 조금, 아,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 영상도 일단 아, 올릴게요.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말했으니까. 네. 그러면은 안녕. 진짜. 아, 근데 솔직히 말하잖아요. 제가 그때 구 킬로그램를 뺐어요. 칠십구에서 칠십구가 왜 됐냐면은 그때 염소탕을 이 킬로그램 그냥 처먹어가지고 그때 칠십구를 찍어버렸거든요. 팔십 킬로그램는 안 됐어요. 근데 제가 칠십구 킬로그램든 칠십 킬로그램든 알아봐준 사람이 거의 없어요. 약간 학교 애들은 몇 명, 어? 얼굴 살 빠졌다 해줬지만 조금 안 봤다가 다시 확 본 사람들은 얼굴, 음, 살 빠졌네 라고 말을 할, 해주지도 않았어요. 그래가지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네, 딱히 빠졌다는 느낌이 안 들었어요. 구 킬로그램나 뺐는데 개빡쳐. 네, 어쨌든 끝! 중대 발표였습니다. 안녕.